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쭌베의 롤 문제점을 찾아 컨텐츠 이 탄입니다. 자, 오늘도 다양한 분이 오셨고요. 이 컨텐츠는 그냥 문제점을 한두 개 찾으면 바로 끝나는 컨텐츠. 진짜 일 분 안에 끝날 수도 있고 늦게 끝날 수도 있고, 그래서 후딱후딱 끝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이 컨텐츠도 신청하고 싶으시면 카페에 가입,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어, 글 올라오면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되니까 나도 받고 싶다 그러시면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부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마스터 삼백삼십육 점. 그리고 옛날부터 롤을 해왔던 유저입니다. 이분은 딱 보면 브론즈 실버였다 갑자기 다이아로 승급한 달성을 했죠, 이때. 그리고 이분은 이제 챔피언도 다양하게 쓰고 있죠. 챔피언 풀이 이제 one tool이 아니라 다양하게 쓰고 있는 마스터 유저분이시고요. 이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칼리 팔공오판. 오케이, 보겠습니다. 라인전부터 볼게요. 자, 볼게요. 이 구도는 이제 아칼리가 유리한 구도이죠. 원래 요네 카운터도 아칼리가 자주 나오기도 하고 아칼리가 좀 유리한 구도 보겠습니다. 일단 본인이 유리한 거 알고 있으니까 라인을 안 치고 여기서 요네 압박하고 있는 부분이 너무 좋고요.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웠던 거는 일 대 주도권을 잡긴 해야, 해야 돼가지고 미니언 여기서 한 대만 툭 쳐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씨에스 먹고 그 다음에 상대 요네가 씨에스 먹을 때 견제하나요? 어, 견제까지 좋고. 이래서 요네가 지금 씨에스 두 개 놓쳤죠. 어, 지금 어, 나쁘지 않은 마스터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라인전에 살짝 그 이해도가 좀 있네요. 이제 빠르게 이제 먹고 하고 먹고. 자, 이 구도는 이제 아칼리가 좀 유리한 구도로 가고 싶으시면 이게 잔망 때부터 딜교 계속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똑같이 이제 잔망 찍었잖아. 근데 이때는 딜교 안 해도 돼. 이땐 잘했고요. 이때 보시면 이제 요네가 이제 슬슬 나올 때 됐거든. 라인이 여기 걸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아칼리가 여기서 잔망을 쓰면서 지금, 지금 딱 기회가 나와요. 요네가 애초에 일 회 때 더블 찍은 거 봤잖아요. 맞죠? 이 안 찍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잔막 깔고 무조건 감전 터치면서 딜교 했어야 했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밀어내고 여기서 라인 슬로우 푸시 하면서 이 라인하고 다음 라인 쌓아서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와드 또 안 쓰셨으니까 와드 빨리 박으셔야 돼요. 여기 칼라브리에다가. 근데 연하에는 이제 밀어내고 요네 빠지겠어? 그러면 여기서 가가지고 칼라브리 여기다 와드. 왜냐 카서스는 동수를 빨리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무조건 풀캠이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찾아야 돼가지고 빨리 밀고 와드 넣고 그 다음에 다음 라인 쌓으면서 밀었으면 딱 좋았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유리한 구도인데도 불구하고 좀 딜교가 좀 살짝 아쉬워요. 근데 와드 잘 박으셨고. 그래서 이분의 이제 문제점은 Q 같은 거는 잘 쓰시는데 잔막 활용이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어, 잔막 활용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자막 때문, 자막 때부터 계속 이제 감전하고 이제 딜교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 요네가 지금 피가 너무 많죠. 원래 요네가 이 라인 때 원래 피가 진짜 없어야 돼요. 그러면 아칼리가 이제 요 라인 때부터 앞에서도 똑같이 deny 걸면서 너 씨에스 먹을 거면 나한테 맞아야 돼. 나는 아빠가 줬으면 아예 끝나는 구도였는데 딜교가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요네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편하게. 맞죠? 그래서 삼 렙 삼 렙인데 포션 둘 다 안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돼버리면 아칼리가 압박을 잘 못한 거예요. 이렇게 유리한 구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분은 처음에 되게 좋아하는데 W 활용이 좀 잘 안 된다. 아칼리 하실 때. 감전 W 활용이 잘 안 돼요. W 계속 안 써. 봐봐. W 언제 쓸 거야? 봐, 이때 W 안 쓰잖아. 봐봐요. W 절대 안 써요. W가 지금 거의 이 분짜리 궁극기예요. 거의 아끼는 거 보면. 그래서 이분의 문제점은 딜교 타이밍은 괜찮이 나쁘지 않은데 핵심 딜교를 하지 않는다? W 감전이 이제 메인 딜교인데 그걸 하지 않아요. 어, 이것만 좀 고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나쁘지 않았거든. 여기서 보시면 딜교하는 거하고 압박하는 거 보면. 근데 W 딜교만 잘했으면 아예 구도를 끝낼 수 있고 그런 구도였지만 W 딜교가 좀 아쉬웠다는 거. 오케이, 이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스킬을 갖고 있으면 이게 내가 메인 스킬인 거 알고 그때 이제 과감하게 딜교를 해야 돼요. 유리한 구조일 때는. 오케이, 다음 분. 자, 이분은 에메랄드 사 티어고요. 어, 최근에 롤하신 분이네요. 아리 원챔이네요. 아리 원챔. 어, 제가 아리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네. 오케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리 원챔 분. 오칠일 아리판. 오케이, 보겠습니다. 자, 아리 대 신드라. 이 구도는 아리가 처음에 할만해요. 왜냐, 옛날 같은 신드라 이제 그 리메이크 전에는 원래 신드라가 원래 개패는 구도긴 하거든요, 이게. 근데 아리, 근데 리메이크 되고 나서 신드라가 처음에 약해졌기 때문에 아리가 할만한 구도입니다, 처음에. 이것도 라인전 때부터 볼게요. 자, 벌써부터 문제점 나왔, 벌써부터 문제점이 나왔어요. 방금 라인전 시작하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왜냐면 여기서 이제 본인이 이제 상대가 콩콩이도 아니라 선제형 공격이고 본인이 애초에 여기서 이제 감전이잖아요. 맞죠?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제바 들었겠죠? 그러면 이제 계속 딜교하면 누가 더 이득이야? 내가 더 이득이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신드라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나왔으면 이해하겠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왔잖아. 맞죠? 이거 바로 캐치하고 지금 내려가가지고 지금 감전 딜교 해야 돼. 무조건 딜교하면 누가 더 이득? 내가 더 이득. 감전에다가 나는 W도 있고 또 Q도 피할 수 있고 그리고 데바도 있기 때문에 계속 싸우면 내가 더 유리하단 말이야. 근데 신드라 입장에서 계속 얘는 돈 뜯으면서 후방하면 얘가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신, 아리가 이런 거 캐치한 다음에 바로 내려가서 딜교를 했었어야 했어, 지금. 그랬으면 여기서 애초에 신드라 피 다 빠지고 주도권 아예 뺏겨가지고 일의 주도권도 가져올 수 있는 거지. 이런 것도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신드라 상대는 Q보다는 그냥 W가 좋아요. 스킬 피하면서 딜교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Q 찍은 거는 라인 밀려고 한 거죠. 라인 밀려고 Q 찍었고, 방금도 상대 스킬 빠졌으니까 이것도 지금 가서 평타한테 치면서 Q 썼어야 했어요. 방금 상대 스킬 없잖아. 맞죠? 턴 제도. 스킬 빠졌네? 오케이, 내 턴이네? 앞문 쳐가지고 평타 치면서 Q 하고 빠지고 이런 느낌으로. <clears throat> 그랬으면 감전 터질만도 했었어요. 평 Q 했었으면.
그리고 이거, 이런 부분이 되게 좋고. <clears throat> 여기서도 한 마리 점사 하고 여기서 Q 한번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 점사하고 Q 쓰고 오케이 먹고 앞모임 밟고. 이때 살짝 아쉬웠던 거는 봐봐요. 이때 한 마리 점사하고 Q 잘 썼거든? <clears throat> 이때도 부-, 보면 상대가 신드라가 애초에 Q를 썼단 말이에요. 여기다 보시면 맞죠? 아리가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미니언 먹으면서 지금 앞무빙 밟아야지. 왜냐면 난 선 이 렙이고 얘는 일 렙이잖아. 그냥 스킬 방금 빠졌잖아. 맞죠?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빨리 이 렙 딜교 했었어야지. 여기 때 앞무빙 치면서 치면서 먹고 이 렙 찍고 평 더블유 평 하고 빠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라인 빨리 민 다음에 칼라브리 가가지고 와드 안 썼으니까 와드 했었으면 라인전 끝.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라인이 애초에 바뀌었으니까 여기에 선선 되겠죠? 그때부터는 그냥 딜교하면 그 끝나요. 신드라가 애초에 이 대 때 와드 안 찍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살짝 이런 게 좀 아쉬웠다는 거. 문제점 두 개 찾았죠. 처음에 이거 딜교하는 거, 그리고 상대 스킬 빠졌을 때 더 세게 압박할 수 있는 건데 살짝 아쉽게 압박한 거. <clears throat> 그리고 선 이 대 타이밍을 이용 못한 거. 딱 이 정도. 다음 분 볼게요. 자, 다음 분은 왔습니다. 최근에 노래하셨죠? 딱 봐도 육십 레벨, 그리고 아이언 삼 티어. 야합니다. 뉴비예요, 뉴비. 오케이, 이분 한번 봐볼게요. 이해가 되게끔 알려드, 알려드려야 돼가지고. 공오삼 판? 오케이, 보겠습니다. 일단 이분은 오리아나고요. 한번 봐볼게요. 근데 저 티어 특이 있어. 저 티어들은 딜교도 안 해. 봐봐. 이렇게 씨에스 먹는데 바빠. 오. <clears throat> 자, 일단 이분은 내가 볼 때 기초를 좀 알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봐봐요. 일단, 일단 무조건 라인이 여기 이 차 타워 뒤에 오셨으면 무조건 이제 미드 라인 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제 그만 봐주고, 이제 출발해야 돼. 그리고 여기 이제 미니언 먼저 쳐서 주도권 잡아주셔야, 잡아주셔야 돼요. 이 mage vs mage 구도는 선 일 의 주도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도착하면 절대 안 돼. 이러면 무조건 선 일 의 주도권 나갔죠. 이러면 뺏긴 거야. 이렇게 돼버리면. 맞죠? 그래서 무조건 미니언이 이 차 타워 뒤에 왔을 때 무조건 미드에 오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챔피언을 하든 간에. 이때 보시면 말자가 지금 스킬 썼잖아. 이러면 이제 본인 선택해야 돼. 얘가 스킬 썼으니까 딜교를 할 건지 아니면 나도 미니언 치면서 Q를 지금 미니언 쓰면서 푸시 따라갈 건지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개를, 두 가지 중에서 한 개 선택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선택을 한 개도 안 해. Q를 쓰는 것도 아니고 딜교하는 것도 아니야. 이러면 손해예요. 이러면 밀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분도 턴 제도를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 스킬 빠졌을 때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압박할 건지, 나도 라인 쓰면서 푸시 따라갈 건지 둘 중 하나도. 이때도 지금 피에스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Q 쓰면서 딜교 한번 했었으면 더 좋았겠죠. 이때도. <clears throat> 그리고 빠지고 미니언 먹고 여기서도 빨리 이 대 찍어야 되니까 한 마리 빨리 점사해야죠. 이 대 주도권 가져와야지. 점사. 이거 이거 막고 있는 거. 이것도 풀피 때리면 안 되고 사-, 우리 씨에스 때리는 거 때리셔야지 빨리 지울 수 있어요. 이런 것도.
그리고 이 대 찍고 나서 바로 여기서 Q, 큐더블유 썼으면 라인전 끝났지. 여기서 딜교하고 큐더블유 쓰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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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수 포션 빨고. 여기서 핵심 내용은 때릴 때 여기면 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일조분 치면서 미니언 안 맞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분의 좀 단점은 뉴비다 보니까 이 대 타이밍, 삼 대 타이밍을 좀 이용을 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mage vs mage 구도는 선 주도, 선 푸시 주도권이 중요하다. 그리고 상대가 스킬 썼을 때 나도 그때 압박을 할 건지 나도 라인을 스킬 쓰면서 따라갈 건지 선택하셔야 되고요. 이런 걸 좀 늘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나오는 강의 내용이랑 쭌베 그냥 강의, 강의 영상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 정도? 이거부터 잘해야지 다음에, 다음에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안 되면 다음 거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이분의 티어는 어? 오, 서포분이 오셨네. 바드 원챔에 육백 점. 오, 점수 높아요. 굉장히 높아. 서포분이 오셨네요. 일이팔. 저렇게 서로 메이지 구도에서 그냥 서로 견제 안 받으려고 라인만 지우고 여행 떠나게 되는 구조는 원래 그런 건가요? 저 티어도 특이해요. 저 티어분들이 딜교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씨에스에만 스킬 쓰고 씨에스 먹는 거에 바빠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야. 이제 저 티어에서 그걸 이제 내가 안 하고 딜교를 한다? 그러면 저 티어 양학할 수 있는 거지. 라인전을 하려고 노력은 해야 돼요. 자, 서포분만 보겠습니다. 자, 일단 케틀 바드 vs 애쉬 쓰레쉬 이 구도는 일단 처음엔 케틀 바드가 유리합니다. 원거리 대 원거리기 때문에. 근데 이건 처음에 봐야 돼. 부시가 왜 뺏겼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진짜 서포분 벌써부터 나왔는데 피드백할 게 이 이제 유틸이잖아요. 본인이 부시를 먹고 사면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바로 여기서 돈 먹지 말고 바로 여기서 일자 뛰세요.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래서 바로 일자 뛰시고 여기서 일자 뛰고 여기다 와드 박, 여기 중간에 와드 박으셔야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 초 남았습니다.
여기 중간에. 그래야지 이제 이 중간 부시 먹으면서 이제 라인을 견제할 수 있거든요. 그 상대가 들어올 수 있는 거 체크도 하고. 근데 여기서 또 <clears throat> 상대방이 바로 뛰어도 여기 와드 받는 거 못 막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뛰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와드 받고 빠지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무조건 이 두 번째 부시 무조건 무-, 먹으셔야 돼요. 바드 하실 거면. 자, 그 다음 볼, 볼게요. 근데 절대 안 당해. 그러니까 이게 바, 바로 뛰면 안 만나요. 와드 박으면 이제 여기서 들어온 게 보여. 그래가지고 이게 무서울 필요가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부시 뺏긴 게 좀 살짝 아쉽고 체크됐고. 자, 이때는 이 두 번째 부시가 와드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들어가기 좀 무섭단 말이야. 그래서 상대가 그랜유기도 하고. 이때는 똑같이 캐틀이랑 같이 서가지고 라인전에 셋이 그래 안 맞는 선에서 미니언 치면서 주도권 잡아놓고 미니언 우리가 더 많아. 그러시면 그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싸움이 우리가 더 유리해. 어, 뭔지 아시겠죠? 이때는 지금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와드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올라가가지고 상대 그랜유니까 올라가서 같이 미니언 쳐주고 주도권 잡아준 다음에 셋이 이제 여기서 올라올 거 아니야. 그때 이제 들어가서 압박하면 돼요. <clears throat> 그렇게 부시를 뺏, 뺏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보면 이제 일 렙 때도 우리가 끌려도 라인전 할만하거든요. 이때도 바드가 지금 씨에스 투 치면서 미니언 좀 많게 만들어주고, 여기서도 주도권 잡았잖아요. 웬만하면 원거리도 원거리니까. 지금 여기서 미니언 지우면서 요때 살짝 씨에스 이거 한 마리 지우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씨에스 너무 안 치다 보니까 이게 미니언이 똑같잖아. 원래 미니언 똑같으면 안 되거든요. 한두 마리 더 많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같이 뚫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 좀 불편하긴 하지. 지금, 지금 이제 미니언 많죠? 지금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부시에. 이 미니언이 오기 전에. 그 상대 여기서 밀어내고 여기서 이제 주도권 잡아주고 이제 이다음부터 슬로우 푸시 이런 느낌으로. <clears throat> 너무 뭔가 바드에 두고 뭔가 살짝 압박을 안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지. <clears throat> 살짝 너무 늦게 들어가긴 했어요. 이때. 자, 이게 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봐봐. 이게 살짝 늦게 들어간 것도 있고 지금 들어간 것도 나쁘지 않아. 이래 찍히니까. 요때 근데 바드가 맞아줘야 돼. 쓰레쉬 그랩을. 얘가 맞으면 안 돼요. 절대. 그래서 평타. 평타. 근데 여기서 평타만 때리지 Q 쓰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 알겠어요? 이때는 스킬 아끼고 평타만 때리고 Q를 애초에 상대가 이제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요때 Q 딱 날렸으면 얼마나 이뻐. 맞죠? Q를 먼저 쓰면 안 되고 무조건 평타부터 때리고 감 보다가 마지막 Q를 쓰거나 상대가 이제 뭐 스탠스 취할 때 그때 Q 쓰면서 반격해야 돼요. 이렇게 Q를 막 써버리시면 안 돼. 지금 Q 썼고 지금 점화가 왔으면 애초에 여기서 끝났잖아. 라인전 봐봐. 맞잖아. 이때 Q 너무 막 쓰셨어요. 쓰레쉬한테. 맞죠? 그래서 무조건 이런 거는 감 보다가 상대 빠지면 그때만 Q 쓰고 마무리하거나 아니면 얘가 안 빠진다. 그러면 계속 평타 치다가 계속 Q가 보는 거야. 그랬으면 이제 애초에 여기서 bottom 이제 끝났을 거야. 근데 여기서 반대로 이렇게 돼버리니까 우리가 불리해졌고 이렇게 밀리죠? 이거 진짜 선인을 찍히는 거 아니었으면 진짜 위험했어요. 음. 이기고 나서. 역대도 비에고 오니까 형. 자, 이때 캐리어였잖아요? 이때 캐리어였다, 바드가. 여기서 어차피 Q 써봤자 이거 못, 살- 못 살리잖아요. 이때 살릴 거였으면 지금 여기서 평타 떼고 풀, Q 했으면 진짜 당신 영웅이에요. 근데 이거는 W 못 막아줘요. 이건 W 막아줄 수가 없는 비에고가 애초에 풀이 있잖아. 얘가 바보도 아니고 이거 누가 W 얘한테 쓰겠어. 맞죠? 근데 얘가 이렇게 쓰겠지 무조건. 얘가 이제 티어 높은데 맞죠? 그래가지고 무조건 full Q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으면 여기서 바드가 이제 영웅이 되는 거야. 그러면 케이틀린 이제 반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에고까지 잡을 수 있는 거야. kiting 했으면. 그래서 이분은 이제 그 처음에 부시 이제 뺏겼을 때 하는 방법이랑 처음에 와드 박는 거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뭐 슈퍼 플레이 같은 것도 이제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싸울 때도 스킬 막 쓰는 게 아니라 끝까지 아끼면서 평타 분수 치고 마지막 Q 쓰는 느낌으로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자, 다음 분 볼게요. 이분은 다이아 사 티어고요. 메이지 갈리오 하신 분이네요. 오케이, 한번 봐보겠습니다.
빅토르 봐달라고요? 자, 이때 이고더는 갈수록 가면 이제 멜이 좀 유리하고요. 사거리 더 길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레이저 압박만 잘하면 무조건 유리할 수 있어요. 빅토르가 처음에 얼마나 세거든 라인전이. 그래서 처음에 좀 세게 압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본인이 좀 센 거 알고 있으니까 먼저 와서 미니언 쳐서 주도권 잡아주고요. 자, 근데 이분은 벌써부터 실수가 나왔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이런 멜이 Q를 미니언을 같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빅토르 치면서 여기 무빙, 여기 무빙 치시면서 Q 압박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멜이 씨에스 치기도 압박되고 Q 쓰, Q 쓰더라도 나 혼자 맞기 때문에 미니언도 안 밀리고. 음. 그래서 굳이 빠질 필요가 없어요. 음. 빅토르가 일 레벨 진짜 완전 세기 때문에. 자, 상대 스킬 빠졌네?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운 거는 봐봐요. 일단 무빙도 너무 빠져있고 너무 이제 난 졌다 마인드고요. 무빙도 벌써. 이때 Q 맞았잖아요. 이때 Q 맞았잖아. 맞죠? 이때 바로 앞문 쳐야지. 이때 Q 쓰면 안 돼요. 절대. 이때 Q 쓰면 압박도 안 돼요. 상대 스킬 없을 때. 이때 제일 좋았던 거는 빨리 뭉쳐가지고 미니언 평타 친 다음에 바로 뛰어갔으면 좋, 좋았을 것 같은데. 이때 지금, 지금 Q 있었으면 평, Q, 평 하고 빠졌으면 딜교 진짜 좋았을 텐데. 맞죠? 압박은 굉장히 어, 살짝 아, 여기서 살짝 빠진 것도 아쉽긴 한데 오긴 했거든요. 그래도. 근데 Q가 없으니까 이게 딜교가 안 돼. 상대 스킬 빠졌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역으로 얘 멜은 이제 미니언이랑 같이 빅토르도 맞추고 빅토르는 스킬을 미니언한테 썼으니까 딜교도 안 되고 그냥 진짜 그냥 개발리는 살짝 기분이 안 좋은 딜교 방법이 되어버렸죠. 그래도 멜이 이게 봐줘서 멜이 이게 다른 친구였으면 여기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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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밀어내고 평타, 평타 해가지고 멜이 일 대 주도권 가져올 수 있는 건데 멜이 여기서 봐줬음. 얘도 이제 봐준 거예요. 이때 보시면. 그래서 이때 빅토르가 이제 원래 뺏기는 거였거든요. 이 비교 한 번 때문에. 근데 멜이 봐줘가지고 안 뺏겼어. 그래도 이 대 주도권 가져왔죠. 빅토르가. 여기서는 좀 빨리 일 점 사 해야지. 이 대 찍어야지. 이 대 찍고 원거리랑 같이 레이저 쫙 그어줘야죠. 근데 이때도 보시면 이 대 찍었는데 봐봐, 압박을 안 해. 나갈 준비도 안 해요. 봐봐, 이때도 이 대 주도권 딱 뭔가 딱 봐도 알잖아. 그럼 빅토르 여기서 뭐 해야겠어? 먹으면서 아무리 쳐가지고 압박해야지. deny 걷어야지 되잖아. 맞죠? 여기서 빅토르는 또 스킬을 또 미니언한테 쓰면서 이 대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딜교도 안 해. 이게 뭐야? 이건 안 돼. 당신 언덕이 돼. 언덕이 맞아야겠어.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쭌베 유튜브 안 봤죠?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이거 뭐야? 이 렙인데 왜 빠져? 일 렙인데. 어? 그리고 계속 씨에스에다 스킬 쓰고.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이런 거 진짜 고치셔야 돼요. 다음 분 볼게요. 아이고, 아, 이분 전에, 전에 그분 오셨네. 또, 탑 그 아이언 분. 이분도 뉴비분이죠? 어, 좀 늦었나 볼게요. 전에 또 받으셨기 때문에. 암베사 오, 오십이? 자, 보겠습니다. 음, 그 착취 이제 활용하는 거 잘 볼게요. 전에 이제 알려주, 알려드렸거든요.
오! 오, 달라, 벌써 달라졌어. 예전, 그 전에 봤을 때는 평타 안 치고 딜교했거든? 착취 때 쌓았다. 오케이. 좋아요. 과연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아, 근데 이거 좀, 이거 이제 잘 모르네. 이게 착취가 이게 때렸잖아요. 그러면 여때 한 번 더 때려야 돼요. 이때. 한 번 더 때려야지 이때 차. 피가. 근데 이렇게 안 때리면 없어져요. 봐봐. 없어졌죠? 그래서 이걸 좀 또 알아야 될 것 같아. 이거 내가 또 이거 모를만 했어. 때리고, 먹고, 그렇지. 아, 방금도 살짝 아쉬웠던 거는 때리고 이제 딜교 잘 들어갔는데 상대 스킬 빠졌으니까 맞죠? 턴 제도. 내, 내 스킬 턴. 앞무빙 쳐서 딜교, 평. 그리고 여기서 Q 하고 앞무빙 쳐가지고 평까지. 왜 상대 Q 없잖아. 맞죠? 빠졌잖아. 그래가지고 이때는 Q 쓰면서 앞무빙 쳐가지고 차치 뜯고 빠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미니언 치고 일 회 주도권 또 잡아야 되니까. 근데 이거 아이언 사 tier예요. 그냥 스킬 없고 상대 턴이니까 이때는 거리 조절 좀 하면 좋죠. 자, 이런 것도 심화로 들어가 버리면 이때 보면 딱 봐도 이 암베사가 씨에스 먹으려고 하잖아, 이거. 이때 무조건 얘는 스킬 쓸 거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때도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바로 여기서 뒷무빙 했었으면 심화 과정 당신 통과야. 씨에스 먹는 척 하면서 빠지면서 상대 스킬 빼고 그 다음에 들어갔으면 엄청 좋았겠죠. 이때도 보시면. 자, 이제 누구 턴? 암베사 턴. 상대 모데카이저 스킬 빠졌으니까 이때 미니언 치면서 이때 미니언 먹으면서 Q, 평, E, 평, E에 찍고 까비. 자, 이때 딜교 타이밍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살짝 아쉬웠던 거는 턴 이 렙을 몰랐어. 이때 암베사가 이것까지 먹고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것까지 먹고 앞면 쳐가지고 이날 걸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이 렙이니까. 이때는 딜교 타이밍 굉장히 좋았죠. 상대 이렇게 빠졌으니까. 근데 이 렙 타이밍은 살짝 안 찍고 간 게 살짝 아쉽다. 평, Q, 평 하고 이때도 이제 안 늦긴 했는데 이때도 근데 W 쓰면서 평타 떼고 빠져도 되긴 해요. 이때도 이때 찍으면서 주도권 잡고. 그리고 이제 top user들이 여기서 이제 와드 안 받거든요. 무조건 여기서는 상대가 동선이 사라진 게 아니면 무조건 여기서 와드 받고 오셔야 돼요. 여기서 지금 가서 와드 받고 라인전 하셔야 돼. 상대 정글 위치 모르니까. 근데 얘가 보였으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안 보였으면 무조건 와드 받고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때. 어어어, 어라? 지금도 이런 것도 Q 쓸 필요도 없어. 이런 것도 모데카이저 지금 Q 안 쓰잖아. 맞죠? 이런 것도 평타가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음에 얘가 Q 쓰는 거 보일 때 그때 Q 쓰면서 빠져도 안 늦어요. 어, 너무 지금 쫄아있다.
이때도 더블 쓰면서 평타를 얘한테 쳤으면 좋았는데 여기서 미니언 먹어가지고 <laughs> 여기선 딜교하면 안 돼. 여기서 빠져야 돼. 여기선 빼야 돼. 아이고, 여기서 빼야 되는데 살짝 까비. 그래서 이번은 딜교가 지금 확실히 좋아졌거든요. 서, 저번보다는. 차치 일단 활용 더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대 스킬 빠졌을 때 딜교하는 거 너무 좋고, 그리고 일 회 타임, 삼 회 타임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밀어내는 라인전이면 와드 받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상대 정 안 보였을 때. 이것만 좀 더 해보고 다음에 또, 와, 다음에 또 와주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근데 좋아졌어요. 이번은 확실히. 여기서 일단 일 회차 끝나고요. 다음에 또 이 회차도 한번 갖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봐.